좋은 아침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드디어 가을이 시작되었습니다. 또 9월 달에는 에베소서를 묵상함으로 이제 가을을 열려고 합니다. 에베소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과 우리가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몸, 교회된 것에 대해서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고 또 놀라운 영광이고 또 놀라운 사명인지를 이야기해 주는 책입니다. 에베소서를 통해서 이 가을에 하나님의 자녀로 또 하나님의 교회로 성숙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6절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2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자, 이제 편지를 시작하면서 바울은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한 가지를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이 편지의 수신자는 에베소에 있는 자들인데요. 이들은 에베소에 있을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기도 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에베소라는 지역에 거주하는 이렇게 주민증을 가지고 있는 이들은 동시에 그리스도 안에 거주하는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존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 두 가지 멤버십을 가지고 있는 이 수신자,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두 곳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clears throat> 대한민국에 있는 이렇게 성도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 이런 이제 우리를 이렇게 부를 때에 이 두 가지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근데 좀 더 정확하게 해야 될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땅의 시민권은요, 하나님께서 사명을 위해서 잠시 보낸 출장의 자리에 있는 임시 거주증이라고 할 수 있으며, 우리의 참된 시민권, 우리의 참된 주소는 그리스도 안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잠시 거쳐가는 이곳에 영주할 것처럼 생각하고 또 이곳으로 보내신 분의 사명을 생각하지 않고 이곳에서 우리가 사는 것, 그것은 절대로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행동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편 여기 보면 성도라는 표현을 신실한 자들이라고 또 바꾸어서 표현하고 있는 부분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참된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신실한 자입니다.
성도의 가장 그 분명한 표시가 무엇일까요? 내가 점점 더 성숙해가는 성도가 되어진다는 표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신실함입니다. 변함없는 모습으로, 꾸준한 모습으로 언제나 그 자리에 서 있는 모습이 성도의, 성숙한 성도의 가장 중요한 표징이라는 사실을 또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2절 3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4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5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자, 이제 바울은 에베소서의 본론을 시작하고 있고요. 또 본론을 찬송하리로다라는 선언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찬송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먼저 해야 될 것은 간구가 아니라 감사입니다. 찬양입니다. 이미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기의 주권적인 의지로 우리를 미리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신학적인 용어로 예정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그 예정의 이 목적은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는 것이라고 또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을 성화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와 같은 예정과 성화의 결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양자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신 신령한 축복이 무엇이냐? 예정의 축복, 그리고 성화의 축복, 특별히 양자됨, 자녀됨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모든 이 축복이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한 축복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계속 반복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ἐν Χριστῷ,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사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어떤 신령한 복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축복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양해야 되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찬양해야 합니다. 마지막 6절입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6절에 보면 이 모든 신령한 복, 우리를 예정하시고 성화시켜서 당신의 온전한 자녀 삼으시려는 이 모든 이 축복을 주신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거저 주시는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은혜의 종교입니다. 모든 것을 모든 신령한 것을 은혜로 값없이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일입니다. 감사하는 일입니다. 성도의 알파와 오메가는 다른 어떤 것이 아닌 찬양입니다. 감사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기 위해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오늘도 우리 그 하나님, 또 우리에게 가을을 허락하신 하나님, 또 우리에게 이제 셀이 개학하고 이 공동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마음껏 감사하고 찬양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소속이 이 땅, 이 곳, 서울이라는 소속, 대한민국이라는 소속에 있을 뿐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이 우리의 주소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시 출장 나온 이 세상이 영원한 것처럼 사는 자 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안이 우리의 참된 주소임을 생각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시며, 그리스도 안에 신실하게 머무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주님, 은혜로 우리에게 모든 신령한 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같은 자를 미리 아셨고 선택하신 주님, 우리 같은 자를 성화시키고 하나님 닮게 만들어 가시는 주님, 그리하여 우리를 당신의 영화로운 자녀로 세우시고야 마실 주님, 이 모든 것을 은혜로 우리에게 거저 허락하여 주셨고 지금도 이 일을 이루어 가시오니 오늘 하루 우리가 가장 많이 해야 할 것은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은혜를 찬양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인하여서 감사하고 찬양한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온종일의 알파와 오메가가 주를 향한 찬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